그리고 이 엽서는요, 아, 알랭드 부통의 행복의 건축에 나오는 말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가장 깊은 수준에서 보면 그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감동시키는 대상과 장소를 물리적으로 소유하기보다는 내적으로 담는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제가 어르신 느티나무와의 어떤 대화를 많이 하고 담고 싶어 하고, 어, 했던 것들, 어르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그 사백사십 년 동안을 이렇게 살아온 존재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어, 그 자리에 버티고, 어, 있을까요? 그래서 그 수많은 그 잎새들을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그 자체로도, 어, 굉장히 숭고함이 느껴지고, 어, 또 그 기둥에 보면은 혹 같은 거를 큰 걸 많이 달고 있어요. 처음에는 저는 그 수영이 아름다워서 사실 그거에 좀 반했었는데, 이제 자세히 자세히 이제 들여다 보게 되더라고요. 가지도 보고. 그래서 한쪽 가지는, 어, 죽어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르신한테 뭐 지혜를 구할 때, 그래서 누구시냐고 물어볼 때도 있고, 아름다움이 뭐냐고 물어볼 때도 있고, 막 그 엽서에 따라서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 어, 어르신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조금 못나고 아니면 컴플렉스나 이런 것들을 자꾸 감추고 싶어 하는데, 어르신은 막 싹이 나올 때 보면은 어느 쪽은 나오고 또 어느 쪽은 안 나오고, 이제 햇빛에 따라서 이제 또 그럴 수가 있는데, 또 죽은 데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 그러는데, 나는 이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인다네, 그렇게 했습니다. 뭐 이 모습이 아름답지 않을지라도 다 받아들이고, 어, 사랑한다네. 그래서 그거를 볼 때마다 그 긴 사백 년 넘게 걸어오면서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을, 어, 또 아니면은 자신의 어떤 그 어려운 것들을 다 이겨내고 받아들이고 하면서 자신을 넘어서지 않았나, 음, 그런 생각을 했죠. 나도, 어, 일단 나의 모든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품고, 어, 내려놓고 하면은, 어, 넘어설 수 있다. 그 넘어선다는 게 어떤 거창한 게라기보다는, 어, 과거의 나보다 어제의 나보다 조금씩 나아지는 게 넘어서는 게 아닌가. 그런 것들이 모여서 어느 결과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르신은 가지가 또 얼마나 많겠어요. 어느 날 바람이 부는 날이었는데, 어, 한쪽은 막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데 또 다른 데는 좀 조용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르신은 하나이지만 어, 여러 존재가 함께 존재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 인간들은 좀 연약하고 그래서 어떤 자극에도 쉽게 우리가 흥분하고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그러는데, 어르신의 그 자태를 보면서 아, 일희일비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어쨌든 이렇게 학처럼 이제 우아하게 펼쳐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아, 거기에서 그런 아름다움, 또 노을이 질 때도 봤는데 노을이 군데군데 그, 어, 가지 사이에 들어올 때 너무 황홀하도록 정말 아름다웠어요. 어, 그래서 저도 그런 외적인 아름다움도 있지만 어르신 느티나무가 그 품고 있는, 음, 그 의연함들, 지혜로움들, 어, 그런 것들을 내가 담고 싶어서 가지 않았나. 그런데 제가 그, 이날 문장을 가지고 간 날, 아, 희한하게도 제가 사진을 막 찍으려고 할 때 사실 오래 머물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쪽 한편에 어르신들이 이제 젊은 청년하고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저한테 자꾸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무슨 말이냐고 되물었더니 자꾸 비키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큰 마음을 먹고 다른 날은 그렇게 질문하고 갔는데 그날은 정말 많이 있으려고 했던 날이었는데 그날 그렇게 해서 저도 많이 속이 상했죠. 그래서 아니 이게 개인 나무냐, 이거는 공적인 나무인데 왜 저보고 거기 비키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그 이제 청년이 막 왔어요. 그 저기 아프신 분들이라고 그러면서 싸우면 되겠냐. 근데 저는 싸운 게 아니라 어 그냥 목소리가 좀 높았을 수도 있는데 어 저도 할 일이 있다고, 그 이거는 개인 나무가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큰데 어떻게 제가 그걸 가리지도 않는데 왜 그렇게 거기서 비키라고 하시느냐, 막 이렇게 하면서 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미 이제 저도 기분이 이제 좀 상해 있으니까 그냥 왔죠. 그리고 이미 제 마음 속에는 어르신 나무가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걸으면서 그냥 대화하듯이 해야 되겠다라는 말을 했는데, 어, 어쨌든 저는 그렇게 그 의연한 모습도 배우고 싶었는데 하필이면 그날 그런 일이 있어서 나중에 이렇게 되돌아와서 봤더니 이제 아무도 없고 어르신 나무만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래서 아, 어르신 나무가 나를 시험해 보려고 그랬나? <laughs> 혼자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근데 걸으면서 어, 정말 좀 희한한 일들이 많이 생겨요. 이게 문장하고, 그러니까 제가 당신의 말은 내게 창을 열어줍니다 라는 말을 할 때, 어, 이날 같은 경우도 사실 길에서 우연히 그 여성 청년하고 제가 말을 했거든요. 걸으면서 정말 처음 얘기한 거예요. 어, 거기다 혼자 걷고 하니까 얘기할 일이었는데 그 친구가 뭐 자기 알바하면서 공부하는 것 뭐 이러면서 힘든 점 뭐, 어, 마트에서 알바를 하는데 뭐 이러니 저러니 사장이 어떠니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도 이제 행선지에 대한 거, 행선지를 꼭 목표했던 대로 뭐 가지 않아도 된다고 했날, 저도 사실은 그날은 그 일 코스만 걷고 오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그 일 코스는 나무들이 커서 그늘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흙길이기 때문에 맨발로 걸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늘 뭐 어떤 목표를 정해놓으면은 어, 꼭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융통성이 있어서 상황에 따라서 많이 어, 유연하게 대처를 하는 편인데, 그날 내용도 그랬고, 근데 그날도 이제 그거는 저는 그 제가 걷는 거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돌아오면서 생각하니까 제가 처음으로 일 코스를 걷고 거기를 다시 되돌아와야지 했던 날이었거든요. 이제 맨발로 걷기 위해서. 그 이후로는 사실 흙길이 아니고 시멘트길이거든요. 그래서 아, 문장하고 어, 그 날 걷는 날하고 그것도 어, 뭔가가 이렇게 뭐 운명처럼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혹시 어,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있으시면 한번 엽서에 써서 한번 나가보세요. 재밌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아, 그리고 자, 이제 어, 며칠 후면 입춘이라고 하는데요. 어, 제가 봄을 맞이는, 맞이하는 파티를 해야 되겠어 라는 이거 이제 그림책을 읽고서는 이제 이 문장을 써가지고 어, 나갔는데, 그 내용을 이렇게 막 보는 순간 어, 저도 단어 파티를 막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엽서에다가 어, 단어 몇 개를 내가 봄을 맞이하는 단어를 써서 나가야 되겠다 한 게 바로 바람, 맨발 걷기, 일일 일크래시, 결단이었는데요. 저는 이거를 사실 오늘 가져오려고 하지 않았는데 책을 읽으신 분들이 이 결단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정말로 중요한 일을 결정을 해서 뭘 하게 됐다. 아, 선생님 어, 덕이다, 이런 말들을 하셔서 아, 사람들이 결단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는구나 라는 것을 굉장히 느꼈습니다. 저도 사실은 여기에다 결단이라는 말을 쓰고 나가면서 그 이후로도 좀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지금 결단이 필요해 하고 저 단호하게 어, 마음을 먹고 그 일을 처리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이라는 것은 또는 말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 몸과 마음을 지배하고 통제하는구나라는 그런 힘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엽서에 써갖고 나가는 거는 그냥 내가 보고 어, 지나가는 거하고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책을 읽으면 저는 진짜 연필 없이 책을 잘 못 읽어요. 왜냐면 밑줄을 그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도서관에 안 가는 이유도 있거든요. 책을 사서 보는 이유도 내가 밑줄을 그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읽는 것 같고, 읽고 나면 노트에다가 그거를 다 어, 베껴 씁니다. 그런데도 그런 것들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엽서에 쓴 것들을 굉장히 곱씹어 보면서 몸에 무늬가 되어버릴 정도로 내가 생각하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머리로 글을 읽으니까 진짜 머리에서 이제 걸으면은 다리로 왔다가 다시 그것이 어, 저의 가슴으로 왔다가 그 어디 혈류를 타고 어디론가 어딘가에 있다가 제가 필요할 때 그것이 나오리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실제로 정말 그렇더라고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할 수 있을 만큼만 한다는 그것도 저한테 큰 힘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림책 비밀의 방. 그러니까 제가 이 엽서에 써갖고 나온 것들은 일반 책하고 그림책에서, 그림책 책, 책 뒤에 그 목록이 있지만 거기서 문장을 가져온 거거든요. 이것도 그림책입니다. 비밀의 방이라는 유리 슐레비츠의 소인은 그동안 저 자신을 돌보지 않게 되었사옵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 방에 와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소인이 언젠가 사막에서 폐하와 만났던 흰머리에 검은 수염을 지닌 사람과 같은 사람인지를 이라는 게 나왔는데, 그림책은 어느 날 이제 그 왕이 사막을 지나다가 흰머리에 검은 수염을 가진 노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질문을 던지는데 굉장히 현답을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궁에 가서 일을 같이 해보세 해서 이제 궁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일을 너무 처리를 잘하니까 어, 재산을 이제 맡기는 일을 했는데 그 우두머리 대신이 어, 이제 불안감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함을 하면서 집에 어, 보물을 많이 보석들을 숨기고 있다. 그래서 정말 임금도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열쇠가 채워져 있는 방을 열, 어, 발견하고 어, 저 방이라고 저 열어보게 시키라고. 그때 열어봤더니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고 돌의자하고 지팡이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어, 그랬더니 어, 그거는 어, 비밀의 방입니다. 어, 제가 어, 과거에 처음 그 폐하를 배웠을 때 그때 흰머리에 어, 검은 수염을 가진 그 노인인지 아닌지 그걸 제가 되돌아보는 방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 말이 또 저한테도 어, 많이 다가왔는데 어, 가끔씩 뭔가 뭐 일을 좀 성공적으로 해낸 사람들 보면은 태도가 달라지고 막 이제 그런 경우들이 이제 사람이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저는 좀 약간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글들을 보고 어, 그런 마음들을 다스리고 어, 눌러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그랬죠. 뭐 신영복 선생님의 처음처럼이라는 그런 시 같은 경우도 제가 뭔가 안 좋은 마음이 자꾸 싹 틀려고 할 때는 식탁 같은 데도 붙여놓고 그 시들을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일을 시작할 때 어땠느냐, 그 떨리고 긴장됐을 때 그때를 생각을 해라. 어, 그러면 너가 지금 잘 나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자만해서는 안 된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도 바로 그랬습니다. 이 그림책이. 그래서 저는 그 상록수의 길이 또 그런 길이지 않았는가. 이 문장을 들고 걸으면은 또다시 이 문장이 제 몸에 이제 뭔가 무늬처럼 이렇게 새겨진다면 그런 마음이 생길 때, 꼭 그런 마음이 아니어도 좋지 않은 기운이 들려고 할 때 저기 상록수길을 걸으면서 마음을 비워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제가 길을 많이 걷지 못하고 있어요. 특히나 또 책이 나온 뒤로 바빠지고, 또 원고를 이거 쓰고 나서도 제가 숲해설 공부를 하면서 숲은 많이 갔는데 사실은 상록구색 길을 많이 못 가게 됐어요. 그리고 그 길의 중간에 이제 통제를 하는 구간이 있어요. 네, 뭔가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은 제가 어르신은 이제 책 나온 뒤로 이제 또 책이 나왔다는 거를 또 보고 드리러도 가고 했지만은 그 길을 걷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고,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책을 읽고 나서 어르신 나무가 궁금하다, 그리고 상록구색 길을 걷고 싶다라는 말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원고를 쓸 때부터 사실은 그런 프로그램을 머릿속에 이제 기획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그러니까 엽서에다 문장을 써가지고 와서 어르신 나무한테 대화를 하고, 그리고 이제 길을 걸어보자, 명상하는 것처럼 걸어보고, 중간에 이제 들판길 앞에서 어땠는지 그 이야기를 나누는 거, 그리고 그 일 코스를 그 역방향으로, 제가 걷는 방향이 역방향인데 하면은 그 한대암역이라는 게 있어요. 사 호선에. 그 가기 전까지 그 숲에 있는 나무들을 제가 거기는 숲해설도 하고 하면서 그런 프로그램을 어, 기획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기다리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꽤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 그것도 계획을 하고 그 길 걷고, 또 문장을 써서 걷는 것도 제가 그런 캠페인처럼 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시는 동네에서 그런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책을 정말 또 읽으신 분들이 내 나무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엽서에다 문장을 써서 나가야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책이 지금 뭐 어느 정도 팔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주위에서 보면은 많이들 읽고 있는 것 같고 계속 읽고 <laughs> 뭐 선물도 많이 하는 거 있지만, 어쨌든 읽으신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제가 책 쓴 보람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삶뿐만 아니라 어, 다른 독자분들도 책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하고 성장하고 또 그것들을 주위 분들과 나누는 것, 그것이 책을 쓰는 사람들의 가장 큰 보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긴 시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